안녕하세요. 차원이 다른 부동산 컨텐츠 대왕부동산티비의 최동식입니다. 이번 영상은 며칠 전 잠실주공 오 단지 재건축 정비계획 변경안이 통과되었는데요. 이 변경된 정비계획을 자세히 살펴보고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이월 십육일 서울시에서 보도한 이 보도자료 원문입니다. 이 잠실 오 단지는 이월 십육일 날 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는데요. 이 오세훈표 재건축 정상화를 가시화하는 이 첫 단추라고 해도 되겠습니다. 이 칠 년 만에 사업이 정상 궤도로 가게 되었는데요. 이번에 통과된 이 정비계획 변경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재건축 정비계획 변경 및 이 경관 심의안을 수정 가결했는데요. 이 도시계획위원회 이 수권 소위원회에서 두 번의 심의를 거쳐서 이 공원 내 공원시설의 공공주택 전환, 그리고 교육환경평가 결과에 따른 학교용지 면적 증가 등을 수정 가결했다고 합니다. 이 정비계획안 내용은 이 주택용지, 이 용지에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여기에 용적률 삼백 퍼센트 이하를 적용해서 최고층수 삼십오 층 이하 오천이백칠십삼 세대, 그리고 이 복합용지, 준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했는데요. 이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 이하를 적용해서 최고층수 오십 층 이하로 적용이 되고 천오백사십이 세대로 총 육천팔백십오 세대가 재건축될 예정입니다. 이 기존의 잠실주공 오 단지는 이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에 입주를 해서 만 사십사 년이 지났는데요. 이 삼천구백삼십 세대가 육천팔백십오 세대로 임대주택을 포함해서 이천팔백팔십오 세대가 증가하는 겁니다. 이 증가한 세대수 중에서 이 임대주택 육백십일 가구를 빼면 이천이백칠십사 가구가 일반 분양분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서울 시내에서 일반 분양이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 곳은 거의 없죠. 이번에 통과된 정비계획은 이 재공람 공고 후에 이 최종 결정 고시가 되는데요. 그 이후에 이 건축계획안은 이 교통영향평가와 서울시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이 최종 결정이 됩니다. 그리고 이곳은 이 특별건축구역 지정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 잠실주공 오 단지 이 재건축 사업이 과연 재건축 사업 절차 전체에서 현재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?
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. 조합 설립 인가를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인가를 받았습니다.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지 만 팔 년이 지났는데요. 이제야 정비사업의 본격적인 궤도를 달리게 생겼습니다. 앞으로 이 건축 심의를 통과하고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고 이 준공인가까지, 그러니까 입주를 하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칠, 팔 년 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이천이십구 년이나 이천삼십 년 즈음에는 입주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 잠실주공 오 단지의 재건축 사업이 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 잠실주공 오 단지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. 이 북쪽에 한강이 있고요. 왼편으로는 잠실 엘스, 리센츠, 그 아래로 트리지움, 레이크팰리스, 이렇게 잠실주공 예전에 일, 이, 삼, 사 단지가 있었고요. 지금 이 대상지 빨간 라인으로 들어있는 곳이 바로 잠실주공 오 단지입니다. 최고의 입지죠. 이 호선과 팔 호선의 이 잠실역 더블 역세권에 있습니다. 이 도면은 이번 정비계획 변경안에서 통과된 이 배치도입니다. 이 아래쪽 오른쪽 코너 모서리가 잠실역입니다. 그래서 이 잠실역 주변과 이 도로 쪽으로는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을 해서 이 사십 층에서 오십 층 건물이 들어서고요. 이 중간에 있는 이 도로 북쪽으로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이 한강변으로는 십오 층에서 이십 층 건물로 들어서고요. 중앙 부분과 오른쪽 부분에 이 삼십오 층 건물들이 들어서게 됩니다. 이 잠실주공 오 단지 이외에 다른 이 주요 지역 재건축 추진 계획입니다. 여의도나 압구정 현대나 대치 은마에 대한 내용인데요. 이 재건축 사업 정상화 단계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여의도와 압구정 아파트 지구는 이 신속통합기획을 신청함에 따라서 이 지구단위 계획과 이 정비계획 결정 절차를 이 병행 추진해서 단지별 신통기획 완료 시점에 이 지구단위 계획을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이 도시기본계획인데요. 이 지구단위 계획이 나와야 그걸 토대로 정비계획을 짜고요. 이 정비계획이 통과되면 그걸 기초로 건축계획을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여의도나 압구정 현대는 아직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정비계획을 수립할 수가 없었던 거죠. 그리고 이 대치동 은마아파트, 여기는 이미 정비계획이 위반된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추진위원장 재선임 그리고 관련 소송 등에 따라서 이 정비계획 위반권자인 강남구청장과 협의해서 이 정비계획 결정 절차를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은데요. 그 중에 이 첫 번째 산입니다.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.
잠실동 전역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죠. 그리고 이 여의도나 압구정 현대, 목동이나 이 성수동 전략정비구역은 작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었죠. 자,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주거용 토지는 이 년간 실거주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이 년간 매매나 임대는 금지되어 있습니다. 실입주를 해야 되고 또 대출도 안 되기 때문에 전액 현금이 있어야 되겠죠. 현금 부자들의 몫인 거죠. 한마디로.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아마도 상당 기간 계속 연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다음 넘어야 할 산인데요. 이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입니다. 이 서울시 열여덟 개 구 삼백구 개 동, 그리고 경기도 세 개 시의 열세 개 동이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대상 적용 지역인데요. 이 분양가를 이 조합에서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조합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 아래 금액으로 결정이 되는데요. 이 최근 뉴스에 이 둔촌주공 분양 일정이 차질이 생겼습니다. 이 부동산원에서 이 감정평가를 재검토하라고 했는데요. 이 강동구청에서 이 삼월 초에 보완을 해서 다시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분양가 심의는 바로 이렇게 합니다. 이 강동구청에서 이천이십만 원으로 이 감정평가법인 두 곳에서 감정평가를 해서 이 한국부동산원에 검토를 의뢰했었습니다. 만약 이 이천이십만 원이 그대로 통과되었다고 하면 작년에 원베일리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해서 일반 분양을 했었죠. 그때 적용했었던 이 기본형 건축비 칠백구십팔만 원, 그리고 택지 건축 가산비 육백육십육만 원을 그대로 적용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 평당 이 둔촌주공 예상 분양가는 삼천사백팔십사만 원이었는데요. 이 택지비 이천이십만 원을 이 한국부동산원에서 다시 재검토하라고 강동구청으로 보낸 거죠. 자, 이렇다면 감정평가를 해봐야 알겠지만 아마 다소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삼천이삼백만 원 정도 결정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다음 넘어야 될 산은 가장 높은 산이죠. 바로 이 재건축 부담금입니다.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인데요. 이르면 내달부터 억대 재건축 부담금 나온다. 이 강남 일 호 반포 현대에 이 삼월이나 사월께 실제 부과액 통보가 예상이 되고 예정액의 두 배 정도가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지방도 수억 원대에 달해서 패닉 상태라고 하는데요. 이 재건축 부담금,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 어마어마한 걸림돌이죠.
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 재건축 추진 절차 사 단계 내용입니다. 이 재건축 부담금에 대한 논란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 헌법재판소에서 합헌 결정이 나면서 종지부를 찍었습니다. 이 재건축 부담금은 국토부로부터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고 약 사 개월 정도 후에 이 재건축 부담금 예정액이 통지가 되고, 그리고 이 준공 이후에 다시 정확하게 계산해서 부과가 되면 육 개월 이내에 이 재건축 부담금을 납부해야 합니다. 바로 이 산이 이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 가장 높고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. 이번 대선에서 누가 되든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정상화 조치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. 이 참고로 이 재건축 부담금 산정은 이 종료 시점 주택가액에서 이 조정된 개시 시점 주택가액과 이 정상주택가격 상승분 총액, 그리고 개발 비용을 합한 금액을 빼서 거기에 이 부과율을 곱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부과율은 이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이익이 삼천만 원이 초과되면 누진제로 계산해서 일 인당 평균 이익의 이 부과율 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. 이 부과율을 곱한 금액에 조합원 수를 곱하면 이 조합에서 납부해야 할 재건축 부담금인데요. 이 조합원 일 인당 평균 이익이 일억 천만 원이 초과가 되면 이 부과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바로 이 부과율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. 이 동아일보에 나온 기사인데요. 이 반포현대 재건축 부담금 추정액을 계산해 놨네요. 이 반포 현대아파트 재건축은 작년 팔월에 입주했는데요. 이 총 백팔 세대 아주 작은 소형단지입니다. 그리고 이 반포고와 반포 서밋 바로 옆 단지에 위치해 있고요. 이 구 호선 사평역이 바로 옆에 있는 이 반포 센트레빌 아스테리움입니다. 이 이천십팔 년 국토부가 통지했던 예정액은 이 가구당 일억 삼천오백육십구만 원이었었는데요. 이 동아일보의 기사 내용에는 이 재건축 부담금 추정액이 무려 삼억 사천만 원으로 이 사 년 전 예정액보다 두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. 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부과받는 그날까지 좌불안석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서울 주요 단지 재건축 부담금입니다. 여기에서 이 성수동 장미아파트, 이 성수동 장미아파트는 마찬가지 이 소형 단지인데요. 이백구십구 세대로 이 재건축 부담금 예정액이 무려 오억 원에 달해 이 조합원들은 패닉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 이천십팔 년에 이 사억 정도로 통지를 받았었는데요. 이 앞으로 실제 부과 금액은 많게는 이 팔억 원 정도라는 말도 들립니다. 이 수억 원의 재건축 부담금을 납부하고도 이 수익이 남는지 여부에 대해서 회의적인 반응이 많고요. 차라리 이 재건축 부담금을 내지 않는 신축을 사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
앞으로 이 잠실주공 오 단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마지막으로 잠실 오 단지를 투자할 때 이 주의해야 할 매우 중요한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이 재건축 단지에서는 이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. 이 잠실 오 단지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. 이 현재까지 이 사업시행계획 인가 전에 있는데요. 이 조합원 지위 양도가 현재는 삼 년 이상 보유자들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게 되면 그 이후부터는 다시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원 지위 양수를 받지 못하게 되면 현금 청산을 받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. 앞으로 이 사업시행계획 인가는 빠르면 올 연말이고요. 아니면 내년 초 정도에 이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꿈의 오십 층을 이룬 잠실 오 단지, 이 정비계획 변경안이 통과되어 서울 전역에 이 재건축 단지에 청신호가 켜졌지만 이 앞으로도 넘어야 할 산이 많기 때문에 잘 알고 투자해야만 이 두 발 뻗고 잘 수 있겠죠. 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더 좋은 컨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